안녕하세요. 김앤방여성의원 원장 김진아입니다. 어, 오늘은 그 이쁜이수술 했던 사람도 질필러를 할 수 있나요? 에 대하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쁜이수술, 즉 질축소 수술을 이전에 했던 분이라도 대부분은 질필러 시술은 가능합니다. 그런데 거꾸로 어, 질필러를 시술을 받았던 분들이 이후에 그 질축소 수술을 원하는 경우에는 어, 간혹은 불가능한 경우도 있을 수가 있다는 점, 그러한 점을 미리 고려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질축소 수술을 이전에 했는데도 효과를 보지 못했거나 또는 질축소 수술을 해서 효과가 있었는데 시간이 많이 경과하면서 효과가 떨어졌다고 하시는 분들이 어, 그러한 점들을 보완을 하려는 목적으로 하시는 경우에는 질필러가 상당히 괜찮은 도, 어, 대안이 될 수가 있습니다. 질필러는 특히 수술과 달리 아무런 기간이 전혀 필요하지 않고 어, 보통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면 끝나는 매우 간단한 시술이기 때문에 어, 그래서 만족도가 높은 경우가 많습니다. 어, 부부관계도 일 주 뒤부터 가능하고요. 그러한 점들을 고려하셔서 선택을 하시면 되시겠고, 어, 그렇지만 거꾸로 질필러 시술을 했던 경우에 예를 들면 분해가 되지 않는 저가형 질필러 재료를 시술을 한 경우, 그러한 경우에는 어, 그 분해가 되지 않기 때문에 그 조직 자체에 어, 질필러가 남아있는 상태에서는 질벽의 절제 자체가 위험할 뿐만 아니라 절제를 했을 때 과다 출혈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그렇기 때문에 질필러 시술을 했던 경우에는 경우에 따라서는 질축소 수술이 좀 불가능한 경우도 종종 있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그 저희 병원에서 시술을 하게 되는 생체 조직과 가장 유사한 질필러 재료는 이후에 질축소 수술을 한, 한다고 하여도 어, 크게 문제는 되지 않지만 어, 그러한 점들은 어, 본인 상태에 맞게 정확하게 진찰을 해서 결정할 문제입니다. 어, 그래서 어, 이전에 질축소 수술, 즉 이쁜이수술을 했더라도 어, 이후에 질필러 시술을 하는 것은 일단 대부분은 문제가 없이 시술이 가능하다는 점, 어, 그러한 점들을 아시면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이상 그 김앤방여성의원 원장 김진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